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양산의 두산 위브더 제니스 보시겠습니다. 여기 뭐 우산꽂이, 뭐 신발장, 여기도 신발장이겠죠. 신발장. 그리고 이게 뭐 신발 뭐 냄새 없애고 뭐 건조해주는 그런 거. 그리고 반대편에 거울 있습니다. 거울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중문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찬장이 또 이렇게 있네요. 찬장이 있네. 첫 번째 작은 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뭐 거울 있고 뭐 수납장도 좀 있고요. 그 다음 뭐 장롱이랄까 장롱 달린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바로 화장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 여기 보면 창문에, 창문을 안 열어도 이렇게 공기가 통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거실입니다. 거실 쭉 둘러보시면 일단 부엌부터 보시겠습니다. 여기 김치 냉장고, 일반 냉장고 매립되어 있고요. 부엌. 여기 보면 오븐을 옵션으로 하셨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반대편에 밥솥, 전기밥솥 놓는 곳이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전기 스위치가 있겠죠? 열어보면. 그리고 다용도실 세탁실이죠. 여기 뒤쪽에 뭐 창문이 없어서 그런 고민은 없겠네요. 딴 데 가면 요새는 건조기, 세탁기 같이 나오면 뒤에 창문이 안 보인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거실입니다. 거실에 이 보면 난간인데 요새는 유리난간으로 좀 많이 하는 추세죠. 유리난간과 쇠난간에 또 장단점이 있겠죠. 쇠난간은 앉아있을 때 뭐 바람이 잘 통하고, 그리고 유리난간은 시야성이 좋지만 앉아있을 때 바람이 잘 안 들어오는 그런 게 있겠죠. 큰 방 한번 보겠습니다. 큰 방에 베란다? 베란다래야죠. 여기 뭐 옷 말리는 거 있고, 그다음 대피 공간. 오, 문이 무겁네. 대피 공간에 이렇게 딱 있고, 그리고 여기는 24평인가 25평인가 A 타입인데 드레스룸과 화장대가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화장대 또 저 파란불 저기 보이십니까? 저 누르면 또 불이 들어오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이쁘게 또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그리고 밑에도 뭐 수납장, 위에도 뭐 이렇게 수납장이 있겠죠. 수납하는 곳이 있고, 콘센트, 그리고 드레스룸 스타일로 보이네. 일단 드레스룸, 그리고 요거까지 주는가 봐요. 여기 뭐라 해야죠? 이거 서랍장? 아, 서랍장까지. 그리고 여기 실외기실, 보일러실, 실외기실, 보일러실, 예, 실외기실, 보일러실입니다. 그리고 큰 방 화장실입니다. 지금까지 10급 정비였습니다.